자, 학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색깔이 없는 면으로 뒤집은 다음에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또 반대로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일단 펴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네모로 접어줍니다. 직사각형으로. 또 뒤집어서 네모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펼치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 삼각형이 여덟 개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 대각선 쪽으로 비행기 접듯이 반, 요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접어줍니다. 여기도 빨리빨리 할게요. 접어줍니다. 펴주고 반대편으로 접어주고, 엄마 보고 계신가요? 응.
응.
이제 요렇게 어, 위아래로 했으니까는 이제 좌우도 해줘야 되죠.
네.
학을 천 마리 접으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죠.
네.
아, 너무 갔다. 여기까지. 여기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잡고, 여기 반대편 선을 기준으로 잡고 펼쳐주면 가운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팔각형이 돼요. 이런 모양. 그리고 요거는 이거 쉽게 그 다음 단계는 이렇게 긴 삼각형을 기준으로 해, 삼각형 모양을 살짝 폼을 잡아줘요. 폼을 잡아줘. 폼을.
음.
어, 이렇게 폼을 잡아준 다음에 여기 약간 요런, 요런 모양으로 하면서 요러, 요렇게 하면서 오므려줘요.
음, 음,
오므려주고 날개 같은 부분은 아니, 요렇게 좀 빼, 빼, 반듯하게 해주고 날개 같은 거는 이렇게 해서 오므려줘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날개를 들어 올려줘요.
음,
반대쪽도 들어 올려줘요.
음,
그 다음에 뒤집어 까줘요.
음.
아, 까, 까주지 말고 들어, 들어 올린 상, 들어 올린 상태에서 어, 여기 반, 한, 한쪽 면에 반까지만 접어줄 거예요. 요거를 요렇게 접어줘요. 요렇게. 그럼 요, 어, 여기 크기랑 여기 크기랑 같죠? 그러니까 요런 모양으로 접어줘야 돼요. 요런, 요런 모양으로. 반대편도 똑같이 요렇게, 요렇게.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잡고서 까줘요. 뒤집어 까줘요. 까주면 요렇게 무슨 귀 같은 게 나오고 아래는 요렇게 나오는데, 여 아래 여기 삼각형 여기에서 귀, 귀 있는 쪽으로 반을 접어줘요. 올, 반을 접어줘요. 접어준 다음에 까줘요. 뒤집어 까줘요. 깠어요. 뒤로 깠을 때 이 귀, 귀 같은, 아니, 이 널, 넓적한 날개 같은 거를 요렇게 벌려주면은, 벌려줬을 때 요런 모양이 나온다? 그러면 성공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쁘게 하려면은 엄지로 여기 가운데를, 어, 바깥 부분을 요렇게 쓰다, 쓰다듬어 주면서 여기 몸통을 좀 크게 통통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날개를 요렇게 잡아, 살짝 잡아 당기면서 좀 구, 어, 이렇게 구부러뜨리면은 좀 더 이뻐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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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리고 머리는 한쪽은, 한쪽은 꼬리고 한쪽은 머리인데, 머리 만드는 거는 엄지를 조금 집어든 다음에 제껴줘요. 제끼고 접어줘요. 아이고, 접어주는데 머리가 속 들어갔으니까 이거 살짝 잡아서 가운데 앞으로 내주면서 이렇게 해줘요.
아,
그 다음 그러면은 학이 완성됐죠?
완성.
자, 이제 이거 보고 엄마, 엄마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뻐요. 네, 예뻐요.
이제 이거 업로드 할 테니까 보고 하세요.
네.